이재명은 미국 의회 공식 보고서에서 범죄자이자 동맹 파괴자로 낙인 찍혀 있다는 사실은 초유의 외교적 참사입니다. 더 큰 불행은 그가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사실이고, 또 대통령의 직위를 이용해서 자신의 범죄 사실을 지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최악의 관세 협상이 나왔습니다. 그것을 두고 또 최고의 업적으로 둔갑시키는 사기수를 펴고 있습니다. 이 사실 또한 트럼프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 우리는 함께 가야 합니다. 알림 설정 꼭 하시고 구독, 좋아요 지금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재명은 미국 의회가 공식적으로 부정하는 유일한 국내 정치인입니다. 미국 의회 조사국의 보고서 CRS는 2022년 공식 보고서에서 이재명을 명백한 범죄 혐의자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부패, 선거법 위반, 대북 불법 송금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고 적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비난이 아니라 미국 의회에서도 양당 모두 인정한 공식적인 평가입니다. 이재명은 미국의 입법 외교 시스템이 근본적으로 신뢰하지 않는 인물로 낙인 찍혀 있습니다. 오늘 7월 31일 트럼프 행정부와 한국과의 관세 협상이 타결되었습니다. 일부 국내 언론들과 정치권은 트럼프가 이재명을 승인했다는 섣부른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미국의 정치 시스템 그리고 정책 결정 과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무식한 주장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강력한 지도자라 해도 이미 미국 의회 공식 보고서에서 범죄자로 등록된 이재명을 협상 성과 하나로 정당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CRS 보고서는 미국 민주당과 공화당 양당 모두에게 신뢰받는 초당적 연구기관의 공식 평가입니다. 이곳에서 발행된 보고서는 미국 외교와 안보 정책 결정의 핵심적 판단 기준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강력한 대통령 중심제 국가이지만 의회 보고서를 묵살하거나 무시하고 모든 정책을 결정할 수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CRS 보고서에서 국제법 위반, 선거법 위반, 대북 불법 송금 연루라고 명확하게 기록된 이재명은 이미 미국 정부 내에서 외교적 정치적으로 상대할 수 없는 위험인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공식적 평가가 존재하는 한 트럼프 대통령이 결코 이재명 정부의 정당성과 정통성을 인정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이재명은 2021년 민주당 대선 후보 시절에 독립국가가 군사작전권을 다른 나라에게 맡긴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 보기 드문 일이다. 이것은 주권 행사의 핵심이라고 공개적으로 발언한 바 있습니다. 이 내용도 미국 의회조사국 CRS 보고서에 그대로 인용되어 있습니다. 즉, 독립국이 군사작전권을 타국에 맡기는 사례는 극히 이례적이며 그것은 주권의 핵심이라고 인용했습니다. 이재명의 발언은 단순한 주권을 주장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한미연합 지휘체계 자체를 공개적으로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의회는 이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전시 작전 통제권은 단순한 군사적 문제가 아니라 한미동맹의 핵심이자 동북아시아 안보를 유지하는 전략적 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히 지난 7월 21일 조은석 특검이 오산 미군기지에 압수수색을 실시하는 과정에서 미군의 군사기밀까지 확보했다는 의혹이 터졌습니다. 이 소식이 트럼프 대통령에 전달되었고 트럼프는 이에 대해 강력한 불쾌감과 우려를 표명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언급했던 군사 주권 회복 주장은 사실상 한미연합사령부 해체를 암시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미국 의회와 트럼프 행정부는 한미동맹의 기초 자체를 흔들 수 있는 중대한 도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의회는 관련 법률을 강화해서 전작권 전환이나 주한미군 철수를 미국 국방장관의 승인과 의회 동의 없이는 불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미국은 이재명이가 주권을 이유로 한미동맹의 근본을 흔드는 것을 결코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재명이가 아무리 관세 협상 등에서 미국과의 협상 성과를 주장한다 하더라도 미국은 이미 이재명의 동맹관과 안보관을 위협한 도발로 결론 내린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의회가 이재명을 결코 승인할 수 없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 점에 있습니다. 이재명은 또한 2017년부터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사드 배치를 공개적으로 반대해 왔습니다.
사드 배치는 불필요한 긴장만 유발하고 있다. 중국과의 갈등만 키울 뿐이라는 입장을 반복적으로 밝혀왔습니다. 이런 발언들을 미국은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미국 의회조사국 CRS는 이재명은 사드 미사일에 반대하고 있다. 단 이 한 줄의 기록은 이재명을 명확하게 한미동맹과 자유진영의 공동방어체계에서 이탈하고 있는 정치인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드는 단순히 미사일 방어체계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을 방어하는 최전선에 있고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 근거한 전략적 자산입니다. 그럼에도 이재명은 줄곧 중국의 눈치를 보면서 사드 배치를 부정해왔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결국 한미 상호 방위 조약 자체를 부정하는 발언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불만을 이유로 대한민국의 안보를 타협하려는 그의 태도는 미국 중심의 국제안보 질서를 방해하는 것이고, 따라서 미국 정부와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의 안보관과 외교적 입장을 결코 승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2022년 미국, 캐나다, 영국, 호주 등 자유진영 국가들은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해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신장 위구르 인권 탄압, 홍콩 민주주의 억압 등 반인권적 행위에 대한 국제적 항의이자 자유진영의 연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이재명은 국제사회의 공동행동을 정면으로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중국과의 관계 악화를 이유로 보이콧에 참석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의회 조사국은 이 입장을 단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베이징 올림픽 보이콧에 또 반대하고 있다. CRS는 이재명의 행동을 자유민주주의 진영 내에서 명백한 배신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우선으로 하고 있는 미국과의 연대에서 이탈해서 끝까지 중국 편에 섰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재명이가 미국의 신뢰를 얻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들입니다. 자유진영이 하나가 되어 중국의 반인권적 행위에 맞서고 있을 때 이재명은 늘 반대편에 서 있었습니다. 자유의 가치를 공유하지 않는 정치인은 결코 미국의 진정한 동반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미국 의회 보고서 CRS는 이재명을 정확하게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대한민국 대선의 주요 후보 중 한 명이었다. 동시에 그는 미국의 전략적 가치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발언을 가장 많이 했던 정치인이었다. 전작권 반대, 사드 배치 반대, 베이징 올림픽 보이콧 거부. 이러한 이재명의 행동과 발언은 미국 외교 전략을 지속적으로 흔들어 왔습니다. 그는 중국의 인권 탄압, 해양 팽창, 대만 침략 위협에 철저히 침묵해왔습니다. 주권과 자주를 외치면서도 자유와 민주주의 가치는 외면했고, CRS는 이재명을 자주 외교의 상징이 아니라 미국에 대한 전략적 위협으로 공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미국의 공식 시스템에서 거부된 인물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역시 절대 이재명을 승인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미국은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미 그 시스템은 이재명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곧 그의 운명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보수 우파가 이재명을 받아들일 수 없듯이 지구상 가장 강력한 보수주의자, 자유주의자 트럼프는 더욱더 이재명을 승인할 수가 없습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박동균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